안녕하세요, 박PD입니다. 56일간의 오세아니아 크루즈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크루즈 실제 계약 금액과 정산 금액, 크루즈의 선실 등급과 멤버십 제도, 마지막으로 익스커션 비용 절감 방법까지 실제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장기 크루즈를 준비하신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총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을 10월 4일 날 로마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매일 입항을 하고요. 최종 11월 29일 미국 마이애미에서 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정리를 하면 총 14개 국가, 국가별로 이탈리아는 4군데 항구, 몰타는 1군데, 그리스는 8군데, 터키는 7군데, 키프로스, 크로아티아, 몬테네그로, 튀니지 각 한 군데, 스페인은 9군데, 모로코는 2군데, 바베도스, 앤티가 바부다 공화국, 푸에르토리코, 미국 해서 총 39군데의 항구에 기항을 했고요. 그 중에 산토리니, 마르마리스, 발레타는 두 번씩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추가가 되고요. 이스탄불은 이틀을 더 있어서 총 3일을 머물렀고요. 그리고 못 들어간 항구가 또 코스와 푼첼이라는 포르투갈령입니다. 이 두 군데는 날씨가 나빠서 못 들어가고 그냥 외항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항해만 했던 sea day가 10일 정도. 그래서 총 56일의 여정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크루즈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불한 금액입니다. 선실은 제일 싼 G타입, 인사이드 룸 G타입입니다. 타입은 창문이 없고 그 방을 호실을 지정을 할 수가 없는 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56일 한 항차로 해서 17,000불 정도 견적이 왔었는데요. 그거를 쪼갰습니다. 다섯 항차로 쪼개면서 할인을 따로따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항차는 할인이 적게 되고 어떤 항차는 할인이 많이 되는, 모객이 많이 안 되는 경우는 할인율이 좀 높았고요. 모객이 다 된 경우는 이제 더 이상 추가 할인이 없었습니다. 예를 들면 네 번째 항차에 4,499불에 기본 할인, 항차별로 1,000불씩 받았는데 기본 할인 외에는 추가 할인이 없었습니다. 추가 할인을 받아서 총 4,181불, 그리고 기본 할인 5,000불, 13,614불을 제가 송금을 한 최종 계약 금액이었습니다.
예, 다음은 최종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초 계약 금액은 13,614불이었습니다. 하지만 업그레이드 신청하는 경매 절차가 있었습니다. 그 5개 항차를 전부 다 따로따로 해서 경매 신청을 했는데, 첫 번째 항차와 세 번째 항차는 경매가 이제 실패했지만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항차는 경매에 성공해서 추가 비용을 총 870불을 지불하고 그 베란다 레벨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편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 경비는 14,484불이 들었고요. 원화로 환산하면 2,125만원 정도, 일평균으로 매일 56일 나눠보면 하루에 258.64불, 원화로는 한 38만원 정도 비용이 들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세아니아 크루즈는 펜트하우스 레벨, 베란다 레벨, ocean view 레벨, inside stateroom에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펜트하우스는 가격대가 뭐 엄청 셉니다. 저희가 접근할 수 있는 게 이제 베란다부터일 건데, 베란다도 A1부터 A4까지 concierge 레벨이 있고요. 그다음 B1부터 B4까지 그냥 베란다 레벨이 있습니다. ocean view는 몇 개 안 됩니다만은 문은 안 열리고요. deluxe ocean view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사이드 룸, 창문이 없는 인사이드 룸이 F타입, G타입 이렇게 있습니다. 요 가격대들이 보면 G타입을 기준으로 해서 F등급으로 올라가게 되면 한 5% 정도 가격 상승이 있고요. 디럭스는 한 25% 정도 비쌉니다. 그리고 이제 베란다 레벨로 올라가게 되면 B1을 올라가면 50%, B4는 40% 이렇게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고요. concierge 레벨은 54%, 57%, 60%, 63% 이렇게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그레이드별로 서비스는 어떻게 다르냐 한번 보시겠습니다. Inside room G타입과 F타입, 그리고 베란다 룸은 동일하게 층수만 다르고 뭐 서비스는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럭셔리이기 때문에 선상 팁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인터넷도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유튜브만 안 됩니다. 유튜브는 아마 그 데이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적색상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료 세탁, 코인 세탁장에 이제 가서 세탁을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까지 있어서 뭐 한 시간 정도면 빨래와 건조까지 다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페셜 다이닝은 모두 무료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탄산음료 냉장고에 항상 가득 채워 놓습니다. 그래서 모두 무료로 먹을 수 있고요. 룸서비스는 24시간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30분 정도면 음식이 배달이 되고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concierge에서만 제공되는 서비스입니다. 세탁은 housekeeping한테 무료 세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concierge 전용 라운지 그리고 스파를 무료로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첫날 올라왔을 때 샴페인 한 병 서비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수영복 같은 걸 담아갈 수 있는 토트백을 룸당 한 개씩 이렇게 무료로 받습니다. 그리고 구두 닦는 서비스도 무료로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첫날 올라왔을 때 양복 같은 것 다 구겨져서 올라올 건데 다림질 서비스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대 할인을 받고 서비스는 제대로 받은 이런 경험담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초 견적은 제일 최저가 기준으로 받았습니다. 인사이드 룸 최저가 기준으로. 하지만 concierge 레벨 또는 베란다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 선실로 예약을 했다 그러면 요 세 개에 대해서는 가격대가 50% 이상 비쌉니다. 그래서 총 합계가 대충 3만 불 정도 예상이 되고요. 요 3만 불에서 이제 기본 할인을 적용을 하면 할인가가 1000불에서 1500 사이에 이제 기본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것만 적용을 받았다 그러면 23,500불 정도는 했어야 되는, 저는 최종 금액이 14,000불이니까 서비스는 23,000불어치를 받았지만 절감을 한 9,000불 정도 해서 최종 금액은 14,400불로 할 수 있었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제 경험담으로는 어떻게 할인을 받느냐, 56일 하나로 견적을 하면 제대로 할인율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5개 항차를 쪼개달라. 그래서 분리를 하니까 어떤 항차는 할인율이 많이 들어가고 어떤 항차는 할인율이 적게 들어갑니다. 어쨌든 할인율을 최대로 적용할 수 있도록 항차를 쪼갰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계약이 5건이 됩니다. 한 건으로 해야 될 계약이 5건이 되기 때문에 영업 담당자 입장에서는 5개의 계약을 성공시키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volume discount, 그래서 추가로 DC를 좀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plus choice of 해서 주류 패키지를 선택을 하거나 기항지 투어 크레딧으로 3,000불을 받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포기를 했습니다. 이 차라리 돈을 더 깎아달라. 그래서 이 부분도 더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이 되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제가 베란다 레벨로 계약을 했다 그러면 23,000불 이상 줘야겠죠. 작전을 인사이드 룸으로 계약하고 유료로 업그레이드 또는 무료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찬스를 노린 게 이렇게 비용 절감할 수 있는 내용이 된 것 같습니다. 오세아니아 클럽의 멤버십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처음 오세아니아 클럽 선박을 타게 되면 Blue level부터 시작합니다. 그 blue level에서 브론즈 레벨이 되려면 최소 4항차를 했어야 되는데 2항차만 하면 브론즈 레벨이 적용이 되도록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메일을 보냈습니다. 선사 영업 담당한테. 그러니까 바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항차부터 제가 브론즈 회원 등록이 되면서 혜택을 이렇게 받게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세아니아 클럽 private label 와인 무료 제공해서 와인을 한 병씩 매 항차 줍니다. 그 다음에 선상 크레딧 객실당 100불씩. 그러니까 제가 세 번째 항차부터 번 100불씩 받으니까 총 300불을 혜택으로 받게 됐습니다. 그걸로 shore excursion 비용을 충당하니까 shore excursion을 무료로 이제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Shore excursion 가격 자체가 크레딧을 많이 주고 비싸게 받아서 이제 소비를 하게 만드는 이런 구조로 선사들의 여행 상품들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런 한국 사이트도 있고 외국 사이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군데를 찾아봤는데 NOL 인터파크 이런 데서 해외 투어 상품을 검색을 하시면 란사로테 티만파야 국립공원 화산 투어인데요. 직접 찾아가기는 좀 가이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직접 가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투어 상품에 참가를 하시면 어떤 투어 상품은 크루즈 앞에까지 픽업을 해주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마이 리얼 트립 이런 데도 보시면 란사로테 국립공원 투어가 있습니다. 6시간 투어고 화산 둘러보는 그런 가격은 그 선사 excursion보다는 3분의 1 가격 정도 될 겁니다. 76,000원 나오는데요. 보통 선사들은 제일 싼 게 한 150불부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훨씬 저렴하게 갔다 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부킹닷컴 여기도 이제 투어 즐길거리 여기 눌러보시면 투어 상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굳이 여행사 안 통하고 이렇게 직접 예약해서 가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